독서를 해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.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습득하게 해준다. 논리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키워준다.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시켜준다. 풍부한 간접 경험을 제공해준다. 새로운 아이디어와 상상력을 키워준다. 시간이 없다고요? 하지만 하루 십 분은 있지 않나요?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읽는 것이 중요하다. 집중하며 생각하며 읽는 습관, 자신의 성장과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독서, 배움에는 끝이 없다. 하루에 십 분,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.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다는 안중근 의사의 말. 지금 시작하세요. 인생이 바뀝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하루 십 분, 독서의 생활화. 오늘의 당신을 만든 건 어제 읽은 책이다. 독서는 마음의 양식. 댓글로 당신이 추천 도서를 남겨주세요.